아무래도 루나플라워 선수가 심심이님이랑 이제 차이가 좀 많이 나기 때문에 아마 전진 병영을 실패한 게 아닌가 싶어요. 근데 지금 여기 위에다가 이제 병영을 쓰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심심이님이 좀 정찰 좀 하시는 편이셔서 이게 걸릴 수가 있거든요. 그쵸? 이거 이런 식으로 다 정찰을 하시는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전진 병영이 들켰어요. 예, 아주 안 좋은 상황이죠. 이러면은 이거 취소해야 되거든요. 이거 너무 빨리 들켰어요. 이거 취소해야죠? 이거는 이렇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이건 취소해야 되고, 예, 여기다 병영 추가를 지어야 되고요. 투가스 출발을 하고 있는 심심이 선수를 상대로 굉장히 좀 불리하게 출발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얘는 한 방만 맞으면 죽기 때문에 이거 끝까지 쫓아가겠죠. <clears throat> 일단 지금 사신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거 제가 봤을 때 최소한 1킬, 2킬은 되고 나서 사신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은. 네. 병영이 많이 늦었거든요. 사실 전진 병영을 하다 실패한 케이스이기 때문에. 애초에 심심이 상대로는 전진 시리즈가 그렇게, 이게 뭐 타종전이면 모르겠습니다만 동족 상대로는 좀 힘들죠. 예. 예전에 한때 저희 클랜에선 거의 뭐 엄청난 수비력을 보여주셨던 심심이님이시기 때문에. 자, 일단은 해병 출발을 시작을 합니다. 해병 출발을 시작할 거면은 건설 로봇 하나가 여기 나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이 사신이 올라왔을 때 그 딜을 대처해 줄 수가 있는 건데 일단 그러진 않고 있습니다. 하나, 둘, 세 번, 네 번. 근데 일단 사신이 그냥 빠져주네요. 어쨌든 간에 언덕에서 먼저 맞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군수공장 완성이 됐고, 심심이님 선수 같은 경우에는 사이클론, 그래서 앞마당 가져가고 있는 모습이죠. 사신 일단은 또 때려주고요. 이거 사신은 안 잡히겠죠? 그리고 여기 염차 출발인 거를 지금 사신이 확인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이클론이 꽤나 재미를 많이 볼 수 있는 상황이죠. 사신이 죽지 않는다면은 사신을 약간 몸으로 대주고 사이클론이 먼저 올라가서 때려주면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사실 이 세 개 병력 다 정말로 딜 컨트롤을 잘해주지 않는 이상 사이클론 하나에 죽거든요, 그냥. 그 점을 좀 파악을 하면은, 자, 일단은 염차가 얘를 잡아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좀 괜찮은 방법이죠. 그러면 사이클론이 출발했을 때 막아낼 수는 있는 거예요, 지금. 일단 염차, 그리고 약간은 좀 꼬였거든요. 원래 여기서 아마 의료선이나 뭐 해방선 이런 게 나와야 될 텐데, 일단은 기술실 염차 돌립니다, 일단은. 오, 일단은 염차랑 사이클론이 정면에서 만날 것 같죠? 아, 이거 들켰네요, 이거는. 뒤로 빼줘야죠. 오, 근데 일단은 이게 아직 자기장과 초기가 되진 않았기 때문에 일단 살았습니다. 염차는 맞아주고요. 근데 이거 결국에는 이 사클이 나오잖아요. 이 사클 나오고, 계속 사클 찍죠? 사클 계속 찍으면은 이 사클에 이 병력들은 전차가 있지 않는 이상 계속해서 흔들리거든요. 자, 그러면 전투순양함. 근데 인구수 막혔어요, 지금. 이게 원래는 저게 안 돼가지고 전진병에서 실패를 했기 때문에 2차 플랜으로 가는 건데, 지금 이렇게 인구수가 막힌 상황이 오래되면은 전투순양함을 가는 그 힘이 점점점 떨어집니다. 이거 전투순양함 푸키고 있고. 근데 문제 이 사클을 막기가 너무 난해해져서, 하필이면은, 이건 건설 로봇을, 아, 근데 이것도 벙커가, 아, 그래서 벙커 지어줬어야죠, 이거는. 근데 이거 너무 배짱이었어. 이거 상대가 사이클론 있는 걸 봤는데, 상대방이 사이클론 있는 걸 봤는데 이거 벙커를 안 지어줬다는 거는 굉장히 좀 오만한 판단이거든요, 사실은. 안 지어주고 있죠. 사이클론은 있어야 돼요. 그래놓고 나서 뭐 얘네가 타겟팅 걸을 때 뭐 해병 컨트롤로 뭐 끊어주는 이런 걸 해줘야 되는데 그러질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전투순양함 빌드면은 처음에 나간단 말이에요. 처음에 나가게 되는데 지금 그거에 대한 좀 대비가 됩니다, 이거는. 예. 그리고 이거 지금 4사이클론이죠. 4사이클론이면은 이거 깨질 수도 있습니다. 이거 벙커가. 벙커 깨져요, 이거. 예, 이게 건설 로봇이 나와있지 않기 때문에, 아, 이거 이러고 사실상 이거 앞마당이 끝났는데요, 이거. 예, 너무 허무하게 끝나. 이거 전차가 없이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전차 벙커로 막아도 모자랄 판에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전투순양함이 나왔는데 이거 의미가 있나요, 일단? 전투순양함 나왔습니다. 이러면 이거 못 떠나거든요. 떠나는 순간 얘네 다 죽기 때문에, 예. 일단 하나 죽었고요. 그리고 얘네 빨리 도망가야 돼요. 예. 아, 죽을 뻔했어요. 근데 지금 전투순양함 여기 있기 때문에 제 죽겠죠, 아마? 예, 아, 너무 많이 꼬였네요, 이거는. 전투순양함 더 나오지도 못했고, GG. 이렇게 해서 1세트는 심심이님이 가져갑니다. 자, 2세트 시작했습니다. 현재 보이는 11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심심이 선수입니다. 이에 맞선 5시에 위치한 하늘색 테란 루나플라워 선수입니다. 일단 1세트는 상당히 좀 빠르게 게임이 끝나버렸어요.
그러면서 건설로봇 계속 찍어주고 있고 <coughs> 선가스 가져가고 있는 루나플라워 선수입니다. 빠른 가스로 또 한번 전략을 걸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아니면 빠른 군수 공장이거나. 이러면서 병영 지어주고 있는데, 근데 이거 여기가 좀 벌어진 것 같은데? 착각인가? 여기 좀 벌어진 것 같은데? 이거 벌어진 것 같거든요, 이거? 아닌가? 아니, 벌어진 것 같은데? 뭐 어쨌든 그냥 two가스 가져가고 있는 루나플라워 선수입니다. 이거 fast two가스이기 때문에 아마 빠른 군수공장 테크가 좀 예상이 됩니다. 이 빌드는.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전진 건물 확인해주고 있는 심심이 선수고요. 이거 약간 맹독충말소 선수와의 특징인데, 양 선수 다 이런 몰래 건물에 대한 대비는 진짜 확실하게 하시는 분들이라서, 네, 이런 부분은 아마 이후에 경기를 하실 분들에 대해서는 꽤나 잘 신경을 쓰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면서 사신 찍어주고 있고, 일단은 건설로봇 두 개가 나가는 게 아니죠. 예, 두 개 나가는 게 아니죠. 이건 fast 군공이고, 이러면서 어쨌든 간에 이게 심심이 선수가 일꾼 하나를 뺐잖아요. 그래서 정찰하는데 써먹었기 때문에 자원에서 있어서는 뭐 루나플라워 선수 좀 괜찮은 편입니다. 일단은 정찰 들어갈 것 같고요. 근데 이 맵은 정찰을 밑쪽으로도 들어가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렇게 밑으로 들어가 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탄이 하나 날라왔어요. 충격탄이라는 얘기겠죠. 일단 불곰 두 마리 출발합니다. 이거 건설 로봇도 한 두 마리 정도 같이 가주면 좋거든요. 근데 몸빵용으로. 일단은 충격탄. 일단 저 사신이 잡히면은 꽤나 안 좋아져요, 이거는. 심심이님 선수한테는. 자, 일단 잡혔습니다. 이거 그대로 계속 올라갈 거고. 일단 전차. 자, 이거는 막 너무 무리할 필요 없고요. 이거는 <clears throat> 상대방이 전차를 뽑기 때문에 이건 사실은 선 사이클론을 대비한 그 빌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래서 취소만 시키고 뒤로 빼야죠. 예, 좀 뒤로 빼고 있고요. 이러면은 루나플라워 선수가 좀 많이 이득입니다.
네, 전차에 우주공항 가는 것까지 확인했고요. 오, 근데 이쪽은 우주공항 일단 안 가요. 일단 더블 우주공장 테크 가지고 있는 모습이고, 이거 불곰 하나는 여기다 그냥 배치해두는 게 좋거든요. 예, 그쵸? 네, 감시타 하나 잡아주긴 해야 돼서. 사이클론 이 가는데, 근데 사이클론 무리하면 안 됩니다. 그냥 요쪽에서 그냥 와리가 치면 상대방이 확장을 언제쯤 내려앉히나 병력이 언제쯤 내려오나 뭐 이런 거 확인해 주는 게 좋아요, 사실은. 그리고 일꾼 최적화도 신경 써줘야 되고요 지금. 그리고 이거 루나플라워 선수 계속 일꾼 중간중간에 쉬거든요. 이거 쉬면 안 됩니다. 이거 앞마당 안 쳤기 때문에. 아니, 앞마당이 완성된 사람이 앞마당이 완성이 안 된 사람보다 일꾼 수가 적으면은 이건 최적화의 문제입니다. 이건 일꾼을 계속해서 찍어줘야 되는 거고. 우주공항, 네, 지금 사이클론 체제 가지고 생각을 해주고 있는 건데, 계속 일꾼 쉬어요? 이거 차이 굉장히 큽니다. 이거 루나플라워 선수 일꾼 계속해서 쉬어주는 이게 좀 많이 차이가 커요. 그러면서 지금 3사령부까지 심심이님 선수는 아마 지금 내가 좀 불리하니까 어차피 좀 경기를 좀 뒤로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 3사령부인 거를 확인을 했겠죠? 아까 여 위에다 지었거든요. 지금 밑에다 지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3사령부인 거는 확인을 해야 돼요. 어이, 루나플라워 선수 계속 일꾼 안 찍어요? 이거 최적화 차이 꽤 크게 납니다. 이거 지금 말씀드리지만 절대 지금 일꾼 생산이 쉬면 안 돼요. 이거는. 자, 사이클론이 지금 좌우 이렇게 돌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좋은 포지션 잡아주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오, 근데 밴시 잡혔나 보네요? 여기 1kill 한 게 밴시였나 보군요. 굉장히 지금 잠깐만요. 아닌가? 어쨌든 제가 지금 심심이 선수는 뭐 그 상황이 좋은 편은 아니긴 합니다. 어쨌든 3사령부긴 하지만 만약에 저 밴시가 잡혔었다면은 저는 밴시 출발하고 여기서 4사이클론. 근데 이거는 제 생각입니다만 이거 사이클론이 전진을 좀, 그쵸, 전진을 좀 해줄 필요가 있어요. 무리할 필요는 없고요, 절대. 상대방이 나오지 못하게만. 근데 지금 하필이면은 사이클론을 뺐어요. 예. 여기서 그냥 와리가리 쳤으면 얘를 꽁으로 잡아먹을 수 있었는데 일단 뺐습니다, 이거를. 좀 불운이죠, 이거는. 그냥 여기다 그냥 patrol 시켜놓은 거는 계속 patrol 시켜놓으면 될 텐데 그러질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밴시에 한 4, 5kill 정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일꾼 수가 많지 않은 루나플라워 선수이기 때문에 이거 꽤나 피해 크게 볼 수도 있거든요. 밴시 빼주고요.
근데 이게 왜 자꾸 스캔을 쓰죠? 스캔 이거 벌써 한 3방 쓰지 않았나요? 스캔 3방이면은 지금 자원이 별로 없는 루나플라워 선수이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좀 치명적입니다. 이게 많이. 뭐가 무서워 자꾸 이렇게 쓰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자, 어쨌든 간에 지금 전차를 굉장히 많이 뽑아주고 좀 전차 바이킹 조합이거든요. 이쪽도 메카닉이긴 해요. 근데 저는 빌드 조합상 이거 루나플라워 선수가 그렇게 좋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거. 자, 오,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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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거는 다 끌고 이거 봐야 돼요, 이거는. 예. 자, 깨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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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졌고요. 이러면은 지금 얘네 막아야 되거든요, 얘네? 쟤네 막아야 돼. 이거 전차도 전진해야 된다, 이거. 전차 밤까마귀 다 전진해야 돼, 이거. 지금 내려오고 있거든요, 이거. 이거 전진해야 돼. 전진해서 막을 생각해야 돼, 이거는. 이거 언덕을 올라가는 게 차라리 어떨까 싶은데요. 여기서 막으면은 돌아서 오면은 장땡이거든요, 이거. 여기 라인을 굳이 줄 필요가 있었을까요? 예, 이거 굳이 요 라인을 줄 필요가 전혀 없었을 것 같은데. 글쎄요. 요 라인을 굳이 줄 필요가 있었을까요? 게다가 지금 시야가 불리하거든요, 이거. 밤까마귀 죽었어요, 지금. 자, 지게 로봇이 떨구는데 수리해주겠다는 의미죠, 이거는. 자, 이거 어떻게 헤쳐나갈 생각인 건가요? 지금 제공권이 완전히 잡혀있는 상태거든요? 예. 사실 뭐 할 필요 없어요. 이거는 언덕을 내준 순간부터는 굳이 올라갈 이유가 없는 겁니다, 이거는. <clears throat> 밴시요. 여기 일꾼 두 마리 놀거든요. 놀 이유가 없는 애들이 또 놀고 있어요. 게다가 이게 해방선 나오면, 아니 이게 토로를 뽑아도 모자랄 판국에 지금 이러면은 자연스럽게 여기 라인 전진이거든요. 아, 이거는 너무 스무스하게 말려버렸습니다. 이거는 너무 스무스하게. 예. 여사편 잡히면은 또 이 해방선한테 또 당한다는 거거든요. 아, 이거 너무 스무스. 언덕을 절대 내주면 안 됐었던 거였는데 시야가 좀 떨어져도 언덕을 내주면은 이게 걷잡을 수 없게 되는 거거든요. 아, 그리고 밴시도 지금 은폐가 안 된 밴시라서, 아, 이거 왜 밴시를 생각했을까요?
아, 이거는 지금은 사이클론도 아니고요. 이거는 토르가 필요하거든요. 이건 지금 사실. 아, 이건 너무 스무스한 전략적 움직임에 그냥 너무 스무스하게 밀렸습니다. 이건. 아, 이거 근데 지금 공성으로 풀었어요? 이건 사실 충충포로도 게임이 끝나죠, 이거는. 네. 아, GG. 이렇게 해서 심시민이 선수가 8강 진출하게 됐습니다.